행복해야.
데입니다. 연말이라 술 약속이 정말 많았습니다. 며칠간 술독에 빠져 지내다 문득 든 생각. 어? 이거 컨텐츠 각이잖아. 호텔 회식은 어떻게 진행될까? 전 부서가 다 모여서 회식하나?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어디서 먹지? 호텔 뷔페 먹나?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호텔 직원들의 회식, 호텔리어들의 술자리. 별로 궁금한 적 없었는데 갑자기 왠지 뭔가 궁금하죠? 제 체면에 걸리신 겁니다. 바로 시작하죠. 호텔 규모마다 다르겠지만 5성급 호텔 전 부서 인원 다 합치면 100명 내지 200명 정도는 우습게 넘어갑니다. 그럼 전 직원이 다 모인 회식이라는 게 존재할까요? 네, 존재합니다. 그럼 그 많은 인원을 어디다 수용해야 할까요? 간단합니다. 호텔 내부 연회장에서 진행하면 되죠. 제가 전 세계 호텔 실정을 다 아는 건 아니기에 제가 있었던 호텔을 예로 들자면 공식적인 전 직원 회식은 1년에 한 번, 전 직원이 참석해야 하는 규모의 행사는 1년에 두세 번, ROOMS랑 F&B처럼 큰 테두리로 나뉘는 부서 회식이 한 번 내지 두 번, 그 외에 부서급 소규모 회식은 case by case입니다. 제가 일했던 컨시어지는 거의 분기마다 회식을 했어요. 호텔은 휴일이 없죠. 그리고 24시간 돌아가는 구조 때문에 회식 날에도 근무를 서야 하는 직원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래서 공식적인 전 직원 회식은 보통 회사 내에서 이루어집니다. 호텔 연회장을 통째로 쓰고 직원이 세팅하고 치우는 구성이죠. 덕분에 주방 같은 경우는 오히려 회식 날에 규모 큰 손님들 연회를 치르는 것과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일하는 것과 별 차이가 없죠. 맘먹고 다 치우면 되는 게 아니라 같이 준비하고 같이 치우는 구조이기 때문에 보통 여기서 만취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호텔 직원 입장에서는 매번 손님들이 먹던 걸 눈치 보지 않고 먹을 수 있는 셈이니 이날만큼은 손님처럼 즐깁니다. 일하고 있는 직원들도 교대로 내려와서 저녁 정도는 같이 먹습니다. 호텔 내부에서 치르는 회식이니 가능한 얘기죠. 보통 이런 공식적인 행사는 뷔페 형태로 이루어지고 여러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호텔 총지배인이 직원들의 노고를 치하하는 격려사를 하는 건 당연하고 직원들 장기자랑이나 경품 추첨도 이루어집니다. 글로벌 호텔은 본 브랜드에 한해서 해외 및 국내 숙박권 등이 상품으로 나오고 공기청정기나 200만원짜리 드론 같은 경우가 경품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직원들 입장에서는 지친 일상에 큰 활력이 되는 셈이죠. 저는 운이 그렇게 좋지 않은 편이라 진공청소기 정도만 타봤네요. 호텔 실적이 좋으면 가끔 초대 가수를 불러서 공연도 해줄 정도로 정말 문자 그대로 공식 연회 행사입니다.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전 직원 회식도 아닌 전 직원이 참석해야 하는 규모의 행사란 대체 무엇이냐? 체육대회가 될 수도 있고 트레킹이 될 수도 있죠. 앞서 말했듯 근무자가 반드시 존재해야 하기에 이런 행사는 일주일에 한 번 총 2주에 걸쳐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첫 주에 근무를 서느라 참석하지 못했던 직원은 다음 주에 참석하는 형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트레킹은 제주도 자체가 관광지가 많다 보니 직원이 관광객처럼 즐길 수 있는 형태의 행사인 셈이죠. 보통 1년에 2번 정도 진행되고 바쁜 일정에 꼬이다 보면 야간 당직을 서고 참석해야 하는 끔찍한 상황도 벌어집니다. 그래서 트레킹 행사를 좋아하는 직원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대다수의 직원은 그냥 그 행사 참석 안 하고 쉬고 싶어 하죠. 보통 이 정도까지가 호텔 공식 가장 큰 규모의 회식 및 직원 행사라고 보면 되고 이제부터는 규모가 좀 줄어듭니다. 호텔 부서는 크게 ROOMS와 F&B 두 개로 나뉘고 그 밑에 보조적인 작은 부서들이 들어가죠. 호텔은 부서가 많고 인원이 많다 보니 직원들끼리 전부 친해지기는 어렵습니다. 몇 달을 일하며 얼굴도 제대로 못 보는 경우가 생기기도 해요.
같은 테두리 안에 들어가는 부서끼리 만나면 아무래도 공통적인 유대감이 있기에 전체 회식보다 분위기가 더 부드럽고 친근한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만취, 대취, 멍멍이 깔라가 더 만들어지기 쉬운 형태의 회식이죠. 이때는 길바닥에 네 발로 기어다니는 멍멍이들이 꽤 출몰합니다. 전 직원이 다 참석하는 게 아니라 해도 인원이 많아서 규모가 큰 식당의 테이블을 여럿 잡거나 조금 작은 식당을 통째로 빌려서 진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총지배인과 관련 부서 지배인들은 당연히 참석해서 축하해주고 2차, 3차로 길어지다 보면 부서 두 개 나누었던 의미가 무색하게 살아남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새로운 술자리가 만들어지기도 하죠. 물론 1차 이후는 공식적인 행사가 아니라 개별적으로 진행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부서 회식이 있죠. 각 부서 분위기에 따라 다르고 직원들끼리 친밀도에 따라서도 달라지는데 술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인 부서는 반년 동안 회식이 없기도 합니다. 제가 있었던 컨시어지는 보통 분기마다 회식을 진행했고 퇴사자와 입사자가 있으면 그 빌미로 자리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주를 이루었습니다. 이때는 총지배인이나 지배인급들이 의무적으로 참석하지 않고 부서와 윗선의 사이가 친하면 참석하는 편입니다. 호텔리어라는 업에서 술자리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데요. 한국 사람들은 전반적으로 술을 좋아하는 문화고 한번 시작하면 끝장을 보는 편이죠. 서비스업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직종이기에 대체로 주당들이 많은 편입니다. 물론 개별적인 성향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술을 싫어하는 직원들도 존재하지만 대체로 술을 잘 마시고 끝까지 달릴 줄 아는 호걸들입니다. 호텔업을 오래 종사한 분들은 끈기를 넘어 독하다고도 표현하는데 저는 여자들이 소주 6병 이상 마셔도 안 취하는 걸 여기서 처음 봤습니다. 저는 제가 그렇게 술을 잘 마시는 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제 개인 주량 신기록은 호텔업을 하면서 다 세웠습니다. 13시간 이상 술을 마셔본 것도 여기서 처음이었고 6차까지 가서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서 편의점 바깥에 옹기종기 모여서 해뜰 때까지 마셔본 것도 이곳이 처음이었습니다. 13일 연속 술을 달린 것도 이곳이 처음이었죠. 그 정도는 나도 마시겠다. 누구나 그 정도 마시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 술은 자랑하려고 마시는 게 아닙니다. 저도 지금 술 이 정도는 마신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호텔리어들이 쌓인 업에 대한 스트레스를 어떤 형태가 되었든 풀어야 하고 술로 달래는 건 한국 기업과 사회에 지친 사람들에게는 일상처럼 굳어진 부분이죠. 저 역시 술 좋아하고 술자리 좋아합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한 죽을 때까지 마시겠죠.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남은 연말 후회 없이 보내시고 내년에는 조금 줄여보도록 합시다. 뭐든지 적당한 게 최고니까요. 이상으로 호텔리어와 고객 모두를 위한 채널 야데였습니다.